러시아가 불법 점거 중인 원전에서 더티밤을 만들고 있다는 정보에 따라 미국 최정예 부대 백일 공수사단이 우크라이나에서 오 킬로미터 정도 근접한 루마니아의 군사작전을 위한 완전 무장 상태로 투입되었답니다. 이 차 세계대전의 영웅인 밴드 오브 브라더스의 배경이기도 한 백일 공수사단은 미군 내에서도 최정예 부대로 꼽히는 부대 아닙니까? 만약 러시아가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을 연출한다면 원전의 안전 확보를 위해 백일 공수사단이 투입될 테고, 원전에 있던 러시아 병사들은 미군을 보자마자 방어는커녕 오줌을 지리지 않으면 다행일 텐데 푸틴이 그런 자신의 처지를 이젠 깨닫고 역사의 심판을 받았으면 하네요. 아무튼 이번 우크라이나 전쟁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크라이나 전쟁은 전쟁의 패러다임을 변화시킨 세계사에 남을 전쟁이 될 거고요. 이제 노빠꾸 삼형제가 자신들이 결정한 운명이 어떤 건지 몸으로 체험할 날이 점점 다가오는 듯합니다. 그 일 순위가 푸틴, 다음이 뚱띵이, 그리고 마지막이 이번에 황제로 등극한 진핑이가 될 거라 예상합니다. 순서가 좀 틀리다고요. 미래일이라 좀 바뀔 수도 있겠지만 노빠꾸 삼형제의 최종 운명은 같을걸요.